추운 겨울밤, 송광사 법당에서 가난한 노파가 바친 초라한 등불이 관세음 보살상 앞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납니다. 화려한 공양들과 대비되는 이 등불은 빈자 1등의 정신을 상징하죠. 물질적 가치보다 마음의 순수함이 진정한 공덕임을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중생의 괴로움을 보듬는 자비의 손길을 이처럼 작은 등불 속에도 내리십니다.
신라의 원효대사는 해골로 만든 표주박으로 흙탕물을 마시며 모든 중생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라 선언했습니다.
이 무애행은 관세음보살의 자비를 인간적 실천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죽은 아이의 해골에 담긴 물이 관세음보살님의 정수리 감로로 변하는 깨달음. 괴로움 속에서도 구원의 손길이 현현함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이자
진정한 공덕이 마음의 청정함에 있음을 입증합니다.
정토마을에서 암으로 고통받는 어머니를 위해 딸이 108일 기도정진을 합니다. 관세음보살님 상 앞에서 흘리는 눈물은 중생의 고통에 대한 현대적 애도이자 구원을 향한 진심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 끝에 찾아온 경세 완화의 기적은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서원이 여전히 유효함을 증명하죠. 자비의 손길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생명선입니다.
송광사 범일 스님은 계, 정, 쟁, 해 사막이 관세음보살님의 손길을 닿는 길이라고 설파합니다. 계율로 탐욕을 끊고 선정으로 고통을 관조하며 지혜로 괴로움의 근본을 보는 것. 등불 공양에서 무애행, 기도에까지 모든 실천은 이 사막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단순한 기적이 아닌 수행체계임을 깨닫는 순간이죠.
송광사 첫 장면의 등불 앞에서 노승이 관세음보살님의 손길은 너와 나의 마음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빈자의 등불, 원효의 표주박,
정토마을의 기도, 계정혜의 가르침이 모두 하나의 자비로 회귀하는 순간이죠. 괴로움의 바다에서 건져주는 손길은 외부의 구원자가 아닌 우리 내면의 깨달음을 깨우치는 것. 이것이 관세음보살님이 주시는 영원한 메시지입니다.